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 다수야농원에 아주 예쁜 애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오늘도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요. 여기 골드윈? 골드윈이랍니다. 아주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아주 따글따글한 게 오요요 보세요. 아주 귀여운데 꽤 따글거리죠? 이렇게 두 개도 있고 뭐 네 개짜리도 있고 갖다 합식하셔야 되겠네요. 크지 않으니까 합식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화분이니까 합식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세 포트? 이름은 골드윈 사천 원입니다. 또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는 오천 원. 아라베스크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엄청 예쁘죠? 얘들은 이 속잎까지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아라베스크가 이렇게 다 외두네요. 외두 오천 원. 또 여기 둥근잎 비치우리대가 만 오천 원. 얼큰이 이렇게 생긴 둥근잎 비치우리대 다 사두 이상. 이렇게 둥근잎 비치우리대가 만 오천 원입니다. 또 여기 보니까 레드콘, 레드콘이 만 오천 원. 이렇게 생긴 레드콘이, 또 여기 보니까 아주 귀엽게 생긴 이 두짜리가 있네. 아유, 진짜 귀여워요. 아주 너무 이쁩니다. 잘생겼죠? 이렇게 생긴 레드콘도 있고, 이렇게 외두 한엽처럼 엄청 크죠? 이런 레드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 또 원종 미니마, 원종 미니마가 오천 원. 얘들 예전 보세요. 이 목대가 엄청나죠? 몇 년을 키우면 이렇게 목이 굵어질까요? 근데 묵은 거에 비하면 가격이 싸네요. 오천 원. 요런 거 몇 개 갖다가 합식하면 한 세 개, 세 개쯤 합식하면 좋겠어요. 요거랑 요거랑 합식하면 세 개짜리로 아주 좋겠습니다. 예, 원종 미니마가 오천 원이고요. 또 그린서프, 그린서프라는 애들이 있는데, 어우, 대단해요. 아주 자구들이 대단하고 꽃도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꽃이, 꽃이 예쁘죠?
자구 좀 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일정하게 아주 예쁘게 나왔네요. 엄청 예쁘죠, 자구가? 이렇게, 와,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린 서프 만원입니다. 여기는 누굴까요? 웨딩드레스. 웨딩드레스가 이만 원. 드레스처럼, 어우, 근데 빳빳하네. 아주 부들부들 할 줄 알았는데 딱딱합니다. 이렇게 생긴 웨딩드레스. 목대도 꽤 굵어요. 웨딩드레스가 이만 원 쫙 서 있습니다. 불칸철화. 불칸철화가 만 원. 철화를 엮여가고 이제 이렇게 두 개로. 요런 거는 하나로 자크처럼 엮어가고 있습니다. 이름은 불칸철화 만원입니다. 손톱 끝이 아주 날카롭게 생겼어요. 메비나가 아주 큰 화분으로 들어왔어요. 메비나 팔천 원인데 아주 화분이 엄청 큰 화분에, 이런 큰 화분에 아주 무겁습니다. 가벼운 거는 상토에만 심은 거고, 무거운 거는 강모래나 뭐 마사나 이런 거 섞어서 심은 거죠. 여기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자구. 이 메비나가 엄청나게 자구를 많이 달아요. 저도 메비나 이꼬지를 해봤는데, 아우, 엄청 무거운 메비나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큰 아이가. 또 여기 놀리아트, 놀리아트가 만 원. 그냥 물이 환상적으로 들어가는 놀리아트. 여기 카메라에 잘 나타나지가 않아서 그래요. 엄청 예뻐요. 아주 핑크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놀리아트가 만 원이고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자구만한 걸 좋아하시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외두짜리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외두 좋아하시는 분들이 갖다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여긴 또 집시, 집시가 만 원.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물든 집시가 만 원입니다. 자구가 바글바글. 여기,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대단하죠? 여기 이름이 뭐냐? 빅토리랍니다. 빅토리. 빅토리가 삼천 원. 삼천 원. 아우, 뭐 이렇게 보면은 <laughs> 멍들은 거 보세요. 멍들은 거. 피멍이 들었어. 피멍. 어떻게 물이 이렇게 들을까요?
여기 이제 이 큰 잎이 없어지고 요 다져진 잎이 자랄 겁니다. 그래서 요거 다섯 개, 뭐 세 개 합식하면 진짜 좋겠습니다. 요 물든 것 좀 보세요. 이름은 빅토리 삼천 원입니다. 여기 여기 합식짜리 또 있습니다. 핑크 크리스탈 삼천 원. 얘도 삼천 원. 아유 세상에, 얘도 똑같아요. 이렇게 이뻐. 여보세요. 아주 완전히 달궈져 가지고 이렇게 예쁜 애들. 어, 요건 진짜 합식하면 너무 좋겠습니다. 핑크 크리스탈이 삼천 원. 어, 너무 이뻐요. 아주. 물이 아주 예쁘게 들었어요. 이렇게 핑크 크리스탈. 또 여기 보니까 얘들은 누굴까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사천 원. 얘들도 이렇게. 여기 아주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아주 인기가 많아요. 벌써 몇 판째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제도 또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요. 이렇게 생긴 애들인데 얘들도 합식, 합식 다육이 너무 예쁘죠? 완전 보라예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천 원. 아주 여기서 굉장히 많이 나갔죠. 여기 보는 콜로라타 블렌디 육천 원. 콜로라타 블렌디 또 한 판때기로 갖고 왔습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얘는 화분이 좀 커요. 딴 거보다. 이렇게 물도 예쁘게 들고 이렇게 생긴 콜로라타 브랜디 육천 원. 아, 예쁘죠? 여기 전부 다 콜로라타 브랜디도 그렇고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그렇고 핑크 크리스탈도 그렇고 요거 빅토리도 그렇고 다 합식하면 너무 예쁘겠습니다. 또 여기 치와금 만원. 어우, 얘들은 아주 자구가 몇 개나 된 거야 이게. 와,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개. 아우, 일곱 개나 나왔어요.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여기 이두짜리로 빵빵한 애들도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여기 자구도 또 나오네요. 치아와 금 만원이에요. 또 캉캉이 또 있습니다. 캉캉이 만원. 캉캉 이렇게 생겼습니다. 목대가 꽤 올라왔는데요. 이렇게 하엽을 정리해놨는데 요 가운데 가운데 요거 뭐 물, 예, 빨간 물 뿌려 놓은 것처럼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빨갛게 얘들이 빨갛게 물 들어가는 애들인가 봐요.
캉캉이 만 원입니다. 또 얼큰이 오팔리나, 얼큰이 오팔리, 오팔리나가 팔천 원. 자구가 세 개. 요것도 세, 세 개짜리니. 그런데 어떻게 한 걸까요? 적심인가 아닌가 한번 보겠습니다. 적심이 아니고 얘는 그냥 나왔어요. 자구가 그냥 나왔습니다. 아, 엄청나게 튼실한 오팔리나가 팔천 원. 또 티봉, 티봉리 로즈? 요즘 읽어봐 주세요. 티봉리, 티볼리,
티볼리 로즈. 티볼리 로즈.
티볼리. 아, 티볼리, 티볼리 로즈입니다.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티볼리 로즈. 자수정 비슷하게 생겼죠? 자수정하고 많이 닮았어요, 아주. 티볼리 로즈. 아, 볼자를 갖다 봉으로 봤습니다. 만 삼천 원. 여기는 볼레로. 볼레로가 만 오천 원. 아, 얘들은 아주 연두연두 하면서 너무 이쁘게 생겼네요. 이렇게 티볼리 로즈가 만 오천 원입니다. 요 특가 누돌프. 여기 누돌프가 항상 끊어지지 않습니다. 누돌프 뭐, 응? 여기 아주 그냥 메뉴가 항상 있는 게 있어요. 안 떨어지고 최고 잘 나가는 애들. 가져와도 가져와도 끝이 없이 잘 나갑니다. 누돌프가 만 원입니다. 얘 만 오천 원이었었는데요. 특가라고 만 원, 만 원에 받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긴 누돌프. 아주 물이 참 예쁘게 들죠, 얘들이. 이렇게 생긴 누돌프가, 아, 저 뒤에 있는 애들은 이거 좀 보세요. 굉장하지, 아주 물이 아주 예쁘게 들었습니다. 누돌프는 만 원, 황홀한 연꽃, 연꽃도 만 원. 요거, 요거. 아, 예쁘죠? 황홀한 연꽃. 요런 애들은 큰데 아직 물이 진하게 안 들었고 조그만 애들이 더 예쁘게 물들었네요. 요렇게 예쁜 햇빛이 있어가지고 잘 안 되네요. 이렇게 예쁜 황홀한 연꽃 만 원입니다. 여기는 나조야. 나조야 철화도 이렇게 피멍이 들고 있어요. 만 원.
큰 화분에다 심으면 아주 크겠습니다. 지금 화분이 꽉 찡겨 가지고 어, 자구들이 뺑뺑 돌려서 나오고 너무 이쁘죠? 라조야 철화가 만원. 요 여기는 누굴까요? 벨라도나. 벨라도나가 만원. 벨라도나가 만원이고요. 여기 칠리철화. 칠리철화는 이만 원이랍니다. 이만 원. 이렇게, 이렇게 생긴 칠리철화 이만 원이랍니다. 어, 요, 요 아까 멀리서 보여드렸던 루돌프. 와, 얘 좀 보세요. 또 일본 히알리나, 히아리나, 일본 히아리나 만원이에요. 히아, 히알리나가 아니고 히아리나네. 히아리나. 일본 히아리나 만원. 자구가 옆등에서 이렇게 막 나옵니다. 일본 히아리나가 만원. 연봉, 연봉도 만원. 연봉 아주 튼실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우, 얘들은 자구도 많아요. 제가 연봉을 잇꽂이를 많이 해봤는데 최고 많이 나온 게 열두, 한 몸에서 요 잎사귀 하나에서 튼실한 잎사귀를 했더니 열 개가 나왔습니다. 자구가. 그래서 지금도 키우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주 잇꽂이가 잘 되죠. 여기 크런, 크런티, 크런티가 만원. 약을 줘가지고 약이 아주 얼룩이 졌는데 물은 예쁘게 들었어요. 아주. 어우, 예쁘죠? 이렇게 생긴 크런티 만원입니다. 어, 요리 가면은 자수정, 자수정이 만원. 와, 이 속에서 나오는 잎장. 여기 꽃까지 아주 찐, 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아쿠아린 만원. 아쿠아린이 만원이에요. 이렇게 아쿠아린이 만원이고, 여기는 마디바, 마디바가 만 이천 원. 마디바가 꽤 큰 게 왔어요. 이렇게 이 두짜리네요. 삼 두짜리도 있었는데 이 두가 만 이천 원.
여기는 로잘리아. 로잘리아도 만원. 로잘리아 아주 색이 예쁘게 들, 들어가고 있습니다. 외두, 뭐 두, 이두 이렇게 로잘리아. 또 여기는 벤바디스. 벤바디스가 아유 요 색, 색감 좀 보세요. 벤바디스가 묵으면 아주 이 노리끼리한 그런 색, 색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자구도 잘 달고, 이거 보세요. 자구가 빠글빠글 빠글빠글. 요거 엄마 하나에, 아우 요거 아주 자구가 너무 잘생겼네. 뺑 돌려가면서 엄마 하나에 자구가 일정하게 달렸죠. 아주 멋있네 얘들은. 요, 여기도 그렇고. 요런 벤바디스가 만원입니다. 여기는 엘샤. 엘샤가 오천 원. 엘샤도 아주 인기가 있어요. 여기 갈 때마다 엘샤를 갖고 와도 다 나가네요. 어제도 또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엘샤가 오천 원. 어, 이두 거의 다 이두네요. 외두도 없고 다 이두. 요거 하나 삼두 나왔네요. 거의 다 이두로 엘샤가 무늬 있는 거 보세요. 엘샤가 오천 원입니다. 오늘도 다수야에 있는 이쁜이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우리 다육맘님들 힐링하시고 또 필요한 거 있으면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